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셀비온의 전립선암 치료제 포큐보타이드, 과연 식약처로부터 조건부 승인을 받아낼 수 있을까요? 지난 12월 임상 2상 최종 결과보고서 수령 이후 시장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기대보다 낮은 효능이다라는 실망감과 확실한 안전성 우위가 있다라는 기대감의 공존의 시간입니다. 투자자로서 이제는 냉정한 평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은 철저하게 데이터와 논리로 승인 가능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셀비온이 대한민국 1호 방사선 의약품 허가라는 타이틀을 쥘 수 있을까요? 사실 국내 항암제 역사상 유한양행의 렉라자를 제외하면 단독 신약 성공 사례는 찾기 힘듭니다. 그만큼 식약처의 문턱은 매우 높습니다. 과연 셀비온이 이 높은 벽을 넘어 블록버스터급 신약을 탄생시킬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 근거를 하나씩 해부해봅니다. 첫 번째 쟁점, 바로 유효성입니다. 셀비온의 ORR은 35.9%, 경쟁 약물인 플루빅토의 3상 데이터는 29.8%입니다. 솔직히 말해 시장이 기대했던 40%에서 50%대의 슈퍼 드럭 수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통계입니다. 식약처 승인 기준인 21.3%를 명확하게 상회했습니다. 최소한의 약효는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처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안전성입니다. 요즘 항암제 트렌드, 단순히 암만 죽이는 게 아닙니다. 환자의 삶의 질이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트렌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셀비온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안전성 데이터 때문입니다. 방사성 의약품의 치명적 단점이 침샘 파괴로 인한 입마름인데 플루빅토는 38.8%의 환자가 이를 겪지만 셀비온은 단 13.2%에 불과합니다. 이 수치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식약처 위원들에게 기존 약물보다 현저히 덜 고통스럽다고 주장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명분입니다. 혈액학적 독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치료를 중간에 포기하지 않으려면 부작용이 적어야 하는데 셀비온은 혈소판 감소 추이가 4.4% 수준으로 낮아 치료 순응도가 매우 높습니다. 신장 독성 또한 독자적인 linker 기술로 암세포는 때리고 신장으로는 빠르게 배출되도록 설계되어 안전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식약처 심사관이라면 어떨까요? 이미 노바티스의 플루빅토가 허가를 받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셀비온을 승인해줄 이유 분명합니다. 첫째, 플루빅토는 방사선 의약품인 만큼 부작용이 높다. 환자에게 더 안전한 옵션을 줘야 한다. 둘째, 전쟁이나 물류 대란 시 수입약은 끊길 수 있다. 국산화가 필요하다. 과거 유한양행 렉라자도 타그리소라는 강력한 경쟁자가 있었지만 이런 보건안보 논리로 승인되었습니다. 반면 부작용이 심했던 한미약품 올리타는 시장에서 퇴출되었죠. 식약처는 무엇보다 부작용을 중요하게 봅니다. 이 점에서 셀비온은 합격점입니다. 물론 승인이 프리 패스는 아닐 겁니다. 품질관리 데이터나 통계 분석에 대한 보완 요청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는 탈락이 아니라 통상적인 절차입니다.
특히 셀비온은 신속심사 대상인 기프트 프로그램에 선정되었습니다. 식약처도 리스크보다는 환자의 이익에 가중치를 두고 심사할 것입니다. 보완 요청은 더 완벽한 신약을 만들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투자자로서 승인 가능성을 어떻게 볼까요? 저는 보수적으로 판단해봐도 과반은 넘긴다고 봅니다. 효능은 기준을 통과했고 안전성은 압도적이며 국산화라는 명분까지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현재 서울대병원 연구소에서 생산 및 관리를 하고 있으며 향후 파스테르 연구소와 협업, 그리고 송도 생산시설 준비까지 믿음직한 생산 기반도 갖춰져 있습니다. 다만 유의할 점은 있습니다. 승인이 끝이 아닙니다. 승인 이후 대규모 임상 3상 비용 마련이라는 숙제가 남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도 냉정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셀비온의 시가총액은 3천억 원 수준입니다. 대한민국 1호 방사선 의약품 신약을 눈앞에 두고 있고 머크와의 병용 임상 가능성까지 열려있는 기업, 안전성이라는 확실한 무기를 가진 기업. 이제 2월 ASCO 심포지엄에서 발표될 상세 데이터를 주목해봅시다. 주사위는 던져졌고 그 결과는 머지않아 나올 것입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